마태복음 13장 24절에서 30절까지. 예, 영혼의 농부여
농장 관리를
농장 관리를 잘하라.
잘하자.
농장 관리를 잘못하면 어떻게 되죠? 망하는 거예요. 농장 관리를 잘못해서 농사를 실패를 하면 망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영혼의 농장, 영혼의 농장은 예, 어디요? 영혼의 농장의 농토는 어디요? 우리의 마음이요. 우리 마음. 그게 내 영혼의 농토, 마음. 그러니까 농장 관리를 잘해야 돼요. 농장 관리를 잘하는데 첫 번째가 뭐라 그랬어요? 농토 관리를 잘해라. 농토 관리를. 그래서 길가밭 되지 말게 하고 돌짝밭 되지 말게 하고 가시덤밭 되지 말게 하고 옥토가 되게 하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종자 관리를 잘하라. 좋은 종자를 심어야 좋은 열매를 거두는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 농토에는 내가 심지 않아도 악한 원수마귀가 나쁜 씨를 심어요, 안 심어요? 심어요. 그 나쁜 씨를 뿌리지 못하게 해야 되고, 혹시 뿌렸다면 뽑아내야 돼, 안 뽑아내야 돼? 뽑아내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 개개인의 가라지는 뽑아낼 수 없지만 우리 마음에, 내 마음의 영토에 사단이 심어놓은 가라지는 우리가 뽑아내야 돼요.
아멘.
그걸 그냥 두면 나중에 내가 가라지가 되는 거예요. 가라지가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종자 관리를 잘하라. 좋은 씨를 심어야 돼요. 아멘. 근데 마귀는 속이는 놈이기 때문에 속이는데 탁월해서 이 지구상에서 인류 역사 속에서 마귀한테 안 속은 사람이 있다 없다? 예, 없어요. 단 한 분 예수님밖에는 없어요. 다 속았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농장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농장 관리의 목적은 뭐냐면 열매를 거두는 거예요. 그래서 열매를 거둬야 합니다. 그럼 열매를 거두려면 뭘 해야 되느냐? 따라합시다. 자라게 해야 된다. 뭐가 자라게 해야 돼요? 열매를 얻기 위해서는 자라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요, 농장 관리하는 농부의 목적이 뭐예요? 열매야. 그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는 자라야 돼, 안 자라야 돼? 자라야 돼. 그래서 예, 자라가라고 명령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예, 성경을 봐요. 베드로 전서 2장을 봅니다. 베드로 전서 2장. 네, 베드로 전서 2장을 보니까 2절을 한번 봐요. 예, 1절부터 볼까요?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궤휼과 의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성경에 열매 없는 나무를 인정한 적이 있나요? 없어요. 아멘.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열매 없는 포도나무 잘라버리라는 거예요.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 잘라버리라는 거예요. 쭉정이 불에 태우라는 거예요. 열매를 맺어야 돼. 그 열매는 무슨 열매를 맺어야 되느냐? 말씀의 열매를 맺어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자 보세요. 여러분과 제가 내가 지금 말씀의 열매를 맺고 있는지 안 맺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돼. 방주를 지어라. 방주가 지어져야 돼요. 아멘. 예. 11조 하라. 11조가 이루어져야 돼. 주일을 온전히 지켜라. 주일 성수가 지켜져야 돼. 복종하라. 복종하라는 말씀이 이루어져야 돼요. 아멘. 그게 안 이루어지면 그게 뭐냐? 그게 쭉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예를 들어서 예, 누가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지어라. 근데 방주를 지어라. 아멘. 믿습니다. 그랬는데 실제 방주가 없어. 없거나 방주를 짓다가 에이 이거 힘들어서 못하겠네. 팽개쳤어. 그러면 홍수에서 살아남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만약에 방주를 짓다가 야, 이거 설계도를 이렇게 복잡하게 해놨어. 아니 이거 어떻게 이걸 이렇게 질 수가 있어. 아이, 설계도 집어쳐. 내가 짓고 싶은 대로 질겨. 쉬운 대로. 그러면 살아남어, 못 살아남어? 못 살아남어. 근데 하나님이 말씀한 그대로 방주를 짓는 거야. 그게 하나님이 보시니까 하나님 말씀한 그대로 됐어, 안 됐어? 자, 성경을 한번 보시죠. 창세기 6장을 한번 가봐. 창세기 6장. 창세기 6장에 보니까 예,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 이렇게 명령을 해요. 명령을 하고 22절 6장 22절에 보니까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노아가 그와 같이 하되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그렇게 말을 해요. 아멘. 예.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7장 1절에 넘어가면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내가 이 시대에 내 앞에서 의로움을 내가 보았습니다. 의로움이 뭐죠? 방주예요. 보았다는 거예요. 신앙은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 쭉 얘기하면서 이제 5절에 가서 다시 똑같은 얘기예요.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laughs> 말씀이 열매가 돼야 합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여기 봐요. 여러분과 제가 나는 지금 말씀의 열매를 맺고 있는가 안 맺고 있는가? 그 말씀에 내가 열매를 맺었는지 안 맺었는지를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 있잖아. 구체적으로 볼 수 있잖아. 아멘? 그런데 말씀의 열매가 없는데도 아, 내가 하나님이 인정할 것이다. 아니라, 이건 열매 없는 가지는 찍어서 불에 태운다니까. 쭉정이는 찍어서 불에 태운다니까. 아멘. 그러니까 오늘 사람들이 말씀의 열매는 맺지 아니하고, 예, 열심히 내가 이제 교회 다니고 내가 하나님을 한 거, 그게 이제 <clears throat> 예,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요소다, 이렇게 착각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니요, 말씀의 열매를 맺어야 돼요. 그래서 성경을 한번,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요, 성경을 자세히 봐야 돼. 성경을 자세히. 제가 이제 어저께도 말했지요. 그 크로스에 하면서 우리 신정의 권사님 야구 볼 줄 알아? 야구 재미없어? 예, 재미없대요. 네. 우리 공푸른 집사님이 야구 볼 줄 알아? 볼 줄 몰라? 야구 재미없어? 왜 그러냐면 야구에 대해서 몰라서 그래요. 우리 장로님은 야구 재밌어요? 재미없어요? 야구를 진짜 싫어해? 응. 아, 나도 이제 야구 같은 거 뭐 축구 같은 거 안 봐 지금은. 근데 우리나라에 야구 한국 시리즈가 생겼을 때 막 야구 붐이 일어나서 막 모든 방송마다 야구 야구 난리가 아니었어. 그래서 도대체 저는 뭐 야구가 뭔가 한번 보니까 정말 재미없더라고. 축구처럼 막 뛰는 것도 없고 권투처럼 치고받는 것도 없고 이건 도대체가 재미가 없더라고. 그 재미가 없는데 이제 야구 그 미치는 사람에게 내가 그 야구가 뭐가 이렇게 재미있냐? 그러니까 재미가 있대. 그게 내가 가만히 보니까 야구에 대해서 내가 룰을 몰라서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야구가 어떻게 하는 거냐고 설명을 좀 해달라고 그랬어. 그래서 한참 개인 교습을 하고, 그리고 이제 야구를 보니까요, 야구가 보이더라고. 그리고 야구가 보이고 야구에 굉장히 스릴 있고 재밌더라고. 예? 예. 막 그래서 야구에 한참 제가 빠졌었거든요. 그런데 왜 야구가 보이냐면 야구하는 법, 야구의 룰을 알기 때문에 보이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과 제가요, 성경을 알아야 신앙생활이 뭔지를 알 수 있어. 성경을 알아야 신앙생활이 재미가 있을 수 있어. 성경을 알아야 아, 내가 지금 멸망의 길로 가는구나, 영생의 길로 가는구나를 알 수가 있어. 근데 오늘 마귀가요, 다 성경을 못 보게, 그 성경을 듣지도 못하게, 그 설교하는 사람들이 다 엉뚱한 얘기를 해. 성경을 말하는 게 아니라 엉뚱한 얘기를 해. 미혹하는 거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열매가 맺어져 있대요. 아멘. 예, 새벽에 부르짖어 기도하라. 그거 열매가 돼야 돼, 안 돼야 돼? 그 여러분들 새벽에 왜 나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새벽에 부르짖어 기도하라는 명령이 열매로 나타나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그 열매를 들고 주님 앞에 가야 되니까. 아멘. 근데 열매를 맺으려면 신앙이 자라야 돼, 안 자라야 돼? 자라야 돼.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신앙을 자라게 해야 돼. 그러니까 신앙을 자라게 하는 비결은 뭐예요? 신앙을 자라게 하는 비결은 뭐예요? 예, 여러분 건강하게 자라는 비결은요, 세 가지요. 첫째는 먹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먹어야 돼. 그 베드로 전서에도 뭐라 그러죠? 순전한 신령한 젖으로 자라가라. 말씀으로 자라가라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예. 여러분들 베드로 후서도 한번 찾아봅시다. 베드로 후서 3장, 베드로 후서 3장 18절에 보니까 베드로 후서를 쓴 베드로가 이렇게 마무리해요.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뭐하라? 자라가라. 자라야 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요, 자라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자꾸 말씀을 듣고 먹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해야 돼요? 호흡을 해야 돼요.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호흡을 안 하면 죽어요, 안 죽어요? 죽어요. 그 영혼의 호흡이 뭐예요? 기도요. <laughs> 그러니까 말씀 먹고 열심히 기도해야 돼. 그래야 잘하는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운동을 해야 돼요. 말씀대로 사는 삶을 실천을 해야 돼요. 그런데 말씀대로 사는 삶을 실천을 하려면 넘어질 때도 있고 될 때도 있어. 근데 언제까지 해야 돼? 될 때까지. 아멘. 아기를 키우다 보면 애가요, 참 이제 어린아이가 이제 크는데 어떻게 하죠? 가만히 드러나 있다가 어느 날 엎치기 시작해. 그럼 엎치는데 돼요, 안 돼요?
안 되는데 끊임없이 반복을 해. 그래서 어느 날 기어이 엎쳐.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은 기어. 그렇죠? 근데 배를 떠. 근데 배를 뜨는데 잘 떠져 안 떠져? 안 떠져. 그러면 힘 줬다가 자빠지고 힘 줬다가 자빠지고 하는데 포기를 안 해. 나는 그 어린아이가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게 우리가 살아갈 모습이다. 포기를 안 해. 포기를 안 해. 그리고 이제 어느 날 이제 일어섭니다. 걸으려고. 근데 걸으려고 일어서다가 자빠져 안 자빠져? 꽈당 자빠지고 막 머리도 부딪히고. 그래도 포기를 안 해. 그리고 기어이 걸어. 그래서 한 발짝 뛸 때, 저 혼자 한 발짝 뛸 때 막 온 집안 식구들이 난리가 나는 거예요. 걸었다고. 예? 그러다가 결론적으로는 뛰고 달리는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그게 성장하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운동을 계속해야 돼. 말씀대로 사는 실천을 계속해야 돼. 하다 보면 안 되지. 안 되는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다 보면 나중에 이제 성숙하고 영적 힘이 근육이 생겨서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그 자꾸 성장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보기 보세요. 여러분 아이들이 이제 걸으려고 하다가 한번 자빠져 가지고 꽈당 자빠지니까 엉덩이도 아프고 부딪힌 거 아프잖아. 이걸 해서는 안 되는 거야. 앞으로 난 죽어도 안 걸을 거야. 안 일어날 거야. 그러면 아이들 걸어요? 못 걸어요? 못 걸어요. 그런데 부딪혀 가지고 어떤 때는 깨져 가지고 피가 나도 또 일어나서 또 가는 거야. 또 일어나서 또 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엄마 아빠가 이제 손을 붙잡아 주잖아. 그렇지? 붙잡아 주면 건방지게 붙잡으래. 그 너 놓으래. 막 울어요. 붙잡으면 막 울어요. 내비두라는 거야. 나 혼자 가게. 그러면 이 새끼 넘어져. 그래서 놓으라는 거예요. 그 우리가 놔. 가다가 자빠져. 자빠져도 또 해. 언제까지? 걸을 때까지 해. 그게 성장이요. 그게 성숙이요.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가 자빠지고 넘어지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같이 믿음의 형제끼리 살아가면서 혹시 넘어지는 모습이 있어도 격려해 주시고, 아멘. 다시 한번 해봐. 다시 한번 해봐. 아멘. 그리고 격려하고 자꾸 붙들어주고 서로 성숙한 자가 되어서 말씀을 이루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넘어졌다고 비난하거나 비방하지 말고 넘어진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서 가도록 격려하고 힘을 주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성숙해서 열매를 맺으려면 은혜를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쉬지 않고 뭐 하는 거예요? 예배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 제사, 저녁 제사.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젖 한 번 먹는 아이하고, 예, 일주일에 7번 먹는 아이하고 자라는 성장도가 같을까 다를까? 달라? 근데 일주일에 한 번 먹는 애는 죽어. 그래서 제가 일주일에 주일날 예배 한 번 드리고 신앙생활 하는 사람, 그 사람 죽은 사람이야. 육신의 밥도 일주일에 한 번 먹으면 죽어. 맞아요, 안 맞아요? 한번 실험 삼아 한번 해보세요, 한번. 네, 실험 삼아 한번 해보세요. 일주일에 밥 한 끼씩만 한번 먹어봐. 내가 거기에 대한 불행은 책임 안 질게. 예. 한번 해보시라니까. 그리고 하루에 한 끼만 먹어봐. <clears throat> 그럼 건강해 안 해? 안 해. 하루에 두 끼 먹으면, 두 끼 먹어도 사실은 건강하지 않아. 하루에 세 끼를 먹어야 돼. 세 끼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요, 한번 생각해봐. 1년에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린 사람이요, 그 신앙 유지 안 돼요. 그냥 형식적으로 다니는 거지 은혜가 될 수가 없어. 건강한 사람은요, 예, 건강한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배가 고픈 거예요. 먹고 돌아서면 배고파요. 먹고 돌아서면. 그리고 건강한 사람의 특징은 뭐든지 맛이 있다는 거야. 뭐든지 맛이 있다는 거야. 아멘. 뭐든지 맛이 있다는 거야. 그리고 밥을 매일 먹는 건데 처음 먹는 것처럼 맛있다는 거야. 이해하십니까? 그리고 병나면 어떠죠? 아, 또 밥이야? 병나면 또 밥이야? 밥 말고 다른 거 없어? 그 다른 거 갖다 주면 그것도 맛이 있어 없어? 결국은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영적으로 성장해서 열매 맺는 강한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은혜를 받아야 돼. 그래서 날마다 나와서 기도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말씀 들으면 영적으로 자기는 모르지만 힘이 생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밀어도 마귀가 밀어도 넘어가지 않고 견고하게 서서 버틸 능력이 생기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요, 은혜 받는데 집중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거 실험해보지 마. 뭘 실험해보지 마냐면, 예, 우리 새벽기도 막 나오다가 안 나오면 힘이 있어요, 없어요? 힘이 없어요. 여러분 한번, 예, 매일 예배 드리는 사람이 일주일만 예배 드리지 않아 봐. 교회 나가기 싫어요. 교회 나가기 싫어요. 경험해 보셨어요? 안 해보셨어요? 교회 나가기 싫어요. 그리고 스스로 무너져요. 그러니까 날마다 말씀을 먹고 기도하고 그리고 말씀대로 사는 삶을 실천하다가 자빠지면 또 일어나고 넘어지면 또 일어나고 그러다 뭐 어느 날 견고하게 서서 하나님 말씀을 이루는 날이 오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말 있죠. 예, 한술에 배부르잖아요. 신앙생활도 왕도는 없어요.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 성장에서 하나님 앞에 열매 들고 나가는 축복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래서 농장 관리는, 예, 땅 관리, 종자 관리, 예, 자라서 열매 맺도록 성장 관리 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나라에 가는 축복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 농장 관리 잘하게 하옵소서. 내 영혼의 농장 관리 잘해서 천국 가는 복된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특별히 내 영혼 성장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의 열매를 맺는 자 되기 위해서 꾸준히 성장하게 하여 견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해서, 그리고 나라와 민족과 대통령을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불신가족 불신영혼 VIP 돌아오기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고 성령 충만을 위하여 여러분의 문제를 놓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